두산중공업 볼게요. 아, 원전 테마로 올라온 종목. 아, 김종우님도 이 종목에 관심이 많으시군요. 기관 연기금은 계속 사고 있어요. 호재가 많다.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호재가 많다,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만 드릴게요. 호재가 많다. 이미 예견된 호재가 많이 준비되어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미 예견된 호재는 호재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유는 선반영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준비되어 있는 거요. 선반영 해놓고요. 그 준비되어 있는 게 제대로 성사가 안 되잖아요. 그럼 떨어지죠? 그래서 떨어지는 겁니다. 이미 선반영했기 때문에. 두산중공업 월봉 보면 제가 여기다 선을 하나 그어놨죠? 29,600원인데 29,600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700, 800원 보시면 됩니다. 3만원을 뚫기가 아마 고비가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그나마도 다행스러운 거는 그동안 두산중공업 아까 김정훈님 말씀하신 것처럼 뚝뚝뚝뚝뚝 떨어졌었던 건데, 그런데 이제는 하락을 마무리 짓고요. 하락을 마무리 짓고 상승하는 거 아닐까? 월봉상의 62평선이 완만해지고 있어요. 22평선은 이미 진작에 각도를 위로 꺾었고요. 62평선이 완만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산중공업이 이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금 떨어져서 다시 2만원 아래로 내려오더라도 62평선 얼마죠? 12,300원이네요. 12,400원. 12,400원, 뭐, 13,000원, 뭐, 요렇게 좀 떨어지더라도 거기에서 더 아래쪽으로 깨고 내려갈 일은 없을 것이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 15,000원까지 떨어지면 거기에서 한번 사서 좀 길게 가져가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주봉상 보면 선이 굉장히 많아요. 2020년 코로나 때부터 흐름을 파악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코로나 때 뚝 떨어졌다가 코로나의 수혜를 입어서 7월 달부터 8, 9, 10월, 9월 달까지 의미 있게 방방방방 뜨고 1차 상승. 말하자면 이거 좀 복잡한데 큰 화면, 나중에 큰 화면으로 보시고 큰 화면으로 세세한 곳 한 포인트 한 포인트를 좀 집중해서 보세요. 영상을 확대해서 보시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차 상승 거래량 터지고요. 2차 상승까지 나온 거예요. 거래량 터졌는데 요번에는 거래량이 조금 불안불안하게 터졌어요. 그러니까 올해 5월, 6월 달에 올라간 거는 좀 불안한 거래량이었다. 왜냐? 상승을 할 때는 거래량이 꾸준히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렇지 못했죠. 옆으로 횡보하거나 떨어질 때 거래량 줄어들었고요. 다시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줄어들었어요. 그나마 좀 다행스럽게도 지금 거래량이 받쳐주고 있는 중이다. 거래량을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다. 무슨 얘기냐? 여기에서 쏟아지는 매물 다 소화하면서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다. 매수세가 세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선을 하나 그어놓고 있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이거 없던 선이죠? 없던 선인데 그걸 그려놓은 이유가 상승 추세, 작년부터 그려지는 상승 추세가 요 정도 되지 않을까 하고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혹시 옆에서 지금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 그럼 thank you기는 하겠으나 지금 전 고점을 저항받는 모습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혹시 이렇게 빠진다면 여기까지는 빠졌다가 여기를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해서 나중에 여기까지 주가가 이렇게 주식이 이렇게 내려온다면 그러면 2만원 아래로 깨지더라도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기를 보고 여기에서 매수를 하면 굉장히 짧게 손절할 수 있고 좋겠죠. 그래서 여기에다 선을 하나 그려놓고 보고 있는 중인 겁니다. 23,800원, 25,600원에다가 선을 그어놓고 있는데 거기를 아주 강하게 뚫고 올라갔다가 이번 주에는 지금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25,600원이 될지 23,800원이 될지 모르겠으나 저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 준다면 3만원까지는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 만약에 여기를 저항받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여기하고 여기하고의 박스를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왔다 갔다 하겠구나. 그렇게 참고한다면 지금 H님 같은 경우는 보유하고 있는 수량을 3만원 가까이 갔을 때 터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를 뚫어줄 수 있잖아요. 예, 뚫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뚫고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갈 때 눌림목이죠? 여기에서 다시 사세요. 차라리 그게 속편하지, 여기에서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뚫어줄 것을 기대하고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뚝 떨어져 버리면 여기에서 손절하면 되지 뭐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게 생각처럼 쉽게 안 됩니다. 올라갔다 떨어지는 것을 보면 쉽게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부터 청산을 계획하시는 것이 훨씬 수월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일봉 볼게요. 22,400원 아까 말씀드렸었잖아요. 주봉보다 조금 더 최근의 흐름을 봤을 때, 조금 더 최근에 중요한 흐름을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자리는 22,400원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22,400원을 5월 달에 강하게 뚫고 올라가죠? 그리고 떨어지는 자리, 최저 자리 여기입니다. 그죠? 이렇게 뚫고 내려오면 저항받고요. 2차 저항, 뚫고 올라갑니다. 그죠? 아, 그러면 이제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의미 있는 지지저항선 돌파하고 나면 한번 확인하러 내려오는데, 확인하러 내려오는 중에 매수세가 얼마나 센지 22평선, 62평선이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 오늘의 움직임 한번 볼까요? 22평선까지 내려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회복을 하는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얘가 그 의미 있는 지지저항선 추세선 이렇게 돌파하면 확인을 하러 내려오는데, 내려오다가 이평선을 만나면 거기를 기점으로 다시 상승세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다. 전에 말씀드렸었죠. 그렇게 될 확률이 오늘 살짝 보였다. 내일이 중요할 텐데 22평선을 깨고 내려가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 22,400원까지는 갈 수도 있겠구나 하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렇지 않고 22평선을 여전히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 목표 주가 아까 주봉상 3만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만원 가까이 갈 때 여기서 분할 청산해가지고 이득을 보고 이렇게 빠져나오셨다가 다시 떨어지면 다시 그 지금 추세가 완전히 3만원 닫고 떨어졌다고 해서 추세가 완전히 죽은 건 아니니까 닫고 떨어지면 여기 22,000 근처에서 다시 한번 사보는 그런 전략 유효해 보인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아까 주봉상 말씀드린 것처럼 3만원을 얘가 뚫고 그냥 올라가 버리네? 그러면 여기서 청산을 해버렸잖아요. 우리는. 그죠? 이미 여기서 청산을 해버렸잖아요. 그럼 무포로 있잖아요. 그러면 뚫고 올라갔네? 그럼 다시 내려오겠죠? 눌림목 자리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깨고 내려온다? 짧게 청산하면 되죠. 그죠? 그런 이제 구체적인 매매 계획을 세우셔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 계획을 미리 세우고 보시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안전벨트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의 생명줄 안전벨트 어디에다 설치를 하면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자리가 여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아래쪽에다 설치를 하려고 봤더니 아래쪽에 122평선, 62평선 각도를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22,400원 플러스 마이너스 한 500원 생각한다고 봤을 때 아래쪽에 맥시멈 볼 수 있는 자리는 62평선이 되겠죠? 여기를 지지해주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 근데 이렇게 지지해줄 자리에서 지지 안 해주고 이렇게 떨어지면 당연히 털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설정해야 될 안전벨트 자리는 62평선 바로 아래. 여기에다가 안전벨트를 꼭 설치해 놓고 내가 하루에 장중에 다른 일 때문에 바빠서 혹은 운전을 하고 있어서 차트를 볼 수가 없어서 호가창을 볼 수가 없어서 매매를 못해요. 그러면 그러고 매매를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주가가 갑자기 무슨 악재가 갑자기 떠가지고 후두두두 깨고 내려갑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자동 청산이 될 수 있게 안전벨트를 꼭 설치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하셔갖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최근에 상승 흐름이 굉장히 견고했어요. 견고했고 22,400원이 주요한 신호를 주고 있어서 이런 신호가 없었다면 매매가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여기서 보면 22,400원을 강하게 뚫고 이렇게 올라가죠. 그럼 한번 확인하고요. 다시 올라가죠. 그래서 아, 상승을 하겠구나라는 걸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고 있었어요. 확인시켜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매매가 좀 편했는데 지금은 한번 두 번째 올라가서 힘이 빠지고 떨어지고 있는 중이죠. 지금의 포인트는 22평선을 지지해줄지 말지 아니면 뺄지 그거를 보시면 되겠다. 참고하셔서 좋은 매매 하시면 되겠습니다.